녹내장은 눈 속에 있는 시신경이 점점 약해지면서 보이는 범위가 시야가 점점 좁아지는 병입니다. 녹내장에서 시신경이 약해지는 가장 중요한 원인은 높은 눈 속의 압력, 안압입니다. 폐쇄각 녹내장이란 안압은 눈 속을 흐르는 방수라는 액체가 만들어지고 나가는 과정에 의해서 결정되는데, 방수가 밖으로 흘러나가는 주변부 홍채와 각막 사이의 전방각이라는 부분이 막히게 되면 전방각 폐쇄, 폐쇄각, 빠져나가지 못한 방수가 눈 속에 고이면서 압력이 올라가게 되고 그 결과 시신경이 약해지면서 녹내장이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생긴 녹내장을 폐쇄각 녹내장이라 합니다. 폐쇄각 녹내장은 원시, 볼록 렌즈 안경, 작은 눈, 아시아인, 여성, 고령, 선천적으로 눈 속에 공간이 좁은 경우 백내장이 심해지는 경우에 생깁니다. 이런 위험 요인이 있는 경우 어두운 곳에서 고개를 숙이고 오랜 시간 책이나 핸드폰을 보게 되면 전방각이 막혀서 안압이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전방이 좁은 눈을 가지고 있다면 우선 생활 습관을 조심해야 하고 상태에 따라서 미리 레이저로 홍채에 작은 구멍을 내주거나 백내장 수술을 하는 것이 안압 상승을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급성 폐쇄각 녹내장은 어느 날 갑자기 전방각이 막히면서 안압이 급격히 상승해서 시력 저하, 충혈, 구토, 눈과 머리에 통증을 유발합니다. 이 경우 빨리 안압을 낮춰주지 않으면 시신경이 심하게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늦지 않게 안과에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면 만성 폐쇄각 녹내장은 서서히 전방각이 막혀가면서 안압이 오르기 때문에 별다른 증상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폐쇄각 녹내장의 진단과 치료, 안과를 방문하여 안압이 어느 정도인지, 전방각이 열려 있는 자, 개방각, 막혀 있는 자, 폐쇄각, 전방각이 막힌 이유가 무엇인지, 시신경의 상태는 어떠한지 평가해야 합니다. 1차적으로 안압을 조절하는 약물 치료를 시작하지만 효과가 충분하지 않아서 레이저 치료나 수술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홍채를 통해서 방수가 잘 지나가지 못해서 폐쇄각이 생겼다면 레이저로 홍채에 구멍을 만들어주는 것이 효과적이고, 레이저 홍채 절개술, 백내장 때문에 홍채가 앞쪽으로 밀려서 전방이 좁아진 경우에는 백내장 수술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되고, 전방각이 이미 꽉 막혀버렸다면 녹내장 수술을 통해 새로운 방수 유출로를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